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며 그들에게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살게 할 그 땅으로 들어가서 너희가 화제든 번제든 서원을 갚기 위한 희생 제사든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든 절기에 드리는 제사든 소나 양을 드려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를 드리고자 할 때 그 예물을 드리는 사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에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곡식 제사로 드려야 한다. 그리고 번제나 희생 제사로 어린 양을 드릴 때는 한 마리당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전제로 드려야 한다. 숫양이면 기름 삼분의 일 힌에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곡식 제사로 드리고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전제로 드려야 한다. 이런 식으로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를 드리라. 여호와께서 번제나 서원을 갚기 위한 희생제사나 화목제사로 수송아지를 드리고자 할 때는 기름 이분의 일 힌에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곡식제사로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포도주 이분의 일 힌을 전제로 드리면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가 될 것이다. 수소나 숫양 한 마리마다 어린 양이나 암염소 한 마리마다 이런 식으로 준비해야 한다. 너희가 드리는 각 마리마다 이런 식으로 그 한 마리당 숫자에 맞춰서 드려야 한다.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런 것들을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드려야 한다. 이방 사람이 너희와 함께 한동안만 살든지 아니면 대대로 너희 가운데 살든지 간에 그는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로운 화제를 드려야 한다. 그 사람도 너희가 하는 대로 해야만 한다. 너희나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을 막론하고 회중에게는 한 가지 규례가 있을 뿐이다. 이것은 대대로 이어질 영원한 규례다. 너희와 이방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마찬가지다. 너희와 너희 가운데 거하는 이방 사람에게 오직 한 가지 율법과 한 가지 법도만 있을 뿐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 일러라. 내가 너희를 데려갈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난 음식을 먹게 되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라. 땅에서 처음 난 너희 곡식을 갈아서 만든 납작한 빵을 드리라. 그것을 타작마당에 예물을 드리듯이 드리라. 이처럼 땅에서 처음 난 곡식에서 너희 대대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도록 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광야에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먹고 자고 또 이동하고 또다시 먹고 자고 이동하고를 반복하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죠. 이번 주간 우리가 민수기를 나누면서 가나안 땅을 먼저 열두 명의, 열두 명의 사람들이 정탐했고 그 결과 부정적인 것만 이야기했던 열 명의 사람들은 죽었어요. 그리고 불평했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번 주간 말씀을 통해 우린 알 수 있었죠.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며 그들에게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살게 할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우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화제든 번제든 서원을 갚기 위한 희생 제사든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든 절기에 드리는 제사든 소나 양을 드려 여호와께서 즐겨하시는 향기를 드리고자 할 때 그 예물들을 드리는 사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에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곡식 제사로 드려야 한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제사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거를요, 어, 그리고 제일 우선으로 여겨야 할 것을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나요? 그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때 화제든 번제든 희생제사든 모든 제사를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것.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쩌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를 일 순위로 여겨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한 가지 더 알 수 있게 되는데요. 모든 제사가 드려질 때 어떻게 드려지나요? 불로 태워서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어요. 불로 태운다는 것은요, 안에는 내 것이 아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불로 태울 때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태울 수 있을까요? 아마 가장 소중한 것을 불로 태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예배는 나의 소중한 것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그 예배가 진짜 예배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이제 우리의 예배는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예배가 일 순위였고 그 예배를 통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진행되는 이 온라인 큐티를 통해서 말씀이 멀어지고 기도가 끊어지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성공적으로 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첫 번째, 오늘 예배도 기도도 말씀도 일상에서 멀어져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 어떤 실천을 시작해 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제사의 원칙들을 묵상하며 알게 된 예배자의 마음가짐은 무엇인가요? 나의 예배를 점검해 보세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나의 일 순위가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세요. 무엇보다 이 예배를 통해 나의 소중한 모든 것들을 다 내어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나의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